뽀로로! 공룡 닥터 뽀로로! 우리 아이가 아파요. 마이아사우라.
저건 유령! 비상! 그럼?
아, 이 밤중에 뭐야?
유령이 나타났어요!
유령?
그럼? 그럼.
어?
그럼!
여기가 공룡병원이죠? 우리 아이가 아파요.
유령이 아니어서 다행이에요.
휴, 크렁크렁.
아이가 언제부터 아팠죠?
그게... 오늘따라 우리 아가가 그 좋아하는 풀도 안 먹고 비실비실 하더니 저녁부터 기침을 하고 열이 펄펄 나더라고요. 아가야, 조금만 참아. 엄마가 병원에 데려다 줄게.
여기서 공룡 상식! 마야사우라는 초식 공룡으로 땅을 파서 만든 둥지에 아기를 낳고 돌봐요. 마야사우라 입은 오리처럼 넓적하고 이빨은 튼튼해서 단단한 나무 껍질이나 거친 식물들을 잘 씹어먹을 수 있어요. 열이 높네요. 기침도 심하고. 이건 열감기예요.
열감기라고요? 선생님, 우리 아이 좀 살려주세요.
걱정 마세요. 제가 바로 전설의 공룡 닥터 뽀로로잖아요. 자, 이렇게 이마에 물수건을 올리고 열을 내려주는 약을 먹으면 아, 해볼까요? 아.
물수건도 올리고 약도 먹었으니 이제 푹 자고 나면 다 나을 거예요. 어머니도 집에 가서 쉬세요. 아이는 저희가 돌볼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이제 잠이 든 것 같아요.
그래?
<laughs> 물수건을 좀 갈아줘야겠다. 잠시만.
선생님.
깜짝이야! 아직 집에 안 가셨어요?
그게 아이가 걱정돼서 잠도 안 오고. 전 엄마니까요.
아이는 이제 막 잠들었으니 안심하세요. 어머니에게도 필요한 치료가 있어요. 엄마도 푹 쉬기! 엄마가 건강해야 아기도 돌볼 수 있죠. 얼른 가서 주무세요.
감사해요, 선생님.
엄마란 정말 대단해. 엄마,
저 이제 다 나았어요.
우리 아가 정말 다행이야.
역시 전설의 공룡 닥터 뽀로로. 엄마의 사랑 덕분이지.
크롱크롱.
뽀로로의 공룡 진료 카드. 이름 마이아사우라. 증상 열이남, 입맛 없음, 기침. 진단 열감기. 치료 해열제 먹고 푹 쉬기. 공룡 치료 끝. <laughs> 뽀로로 병원놀이 동화 시즌2. 조용조용 병문안을 가요. <laughs> 그게 뭐야?
내가 아끼는 인형이야. 킁킁이가 좋아할 거야.
킁킁이는 내 선물을 더 좋아할걸. 어? 쉿, 병원에선 조용조용. 무슨 일로 왔나요? 킁킁이 병문안 왔어요. 킁킁이 환자요? 102호로 가면 돼요.
여긴가 봐. 102호야.
킁킁이 이름도 있어.
들어가자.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라고.
어? 으이.
킁킁아.
킁킁아. 얘들아.
우리가 왔어.
<laughs>
병문안 선물이야.
어.
심심할 때 이걸로 그림 그려.
잘 때 이걸 꼭 껴안고 자. 고마워.
어?
근데 넌 어딜 다친 거야?
아, 난 다리를 다쳤어. 그래서 선생님이 깁스를 해주셨어.
우와, 나도 깁스하고 싶어.
그럼 다리를 다쳐야 하는데?
에? 그건 싫어.
<laughs> 근데 이제 뭐하고 놀지?
아하! <laughs> 의사 선생님 오셔. 어? 야호! 신난다! <laughs>
야호! 재밌다! <laughs> 얘들아.
이게 무슨... 모두 그만! 꼭 지켜야 할 병문안 예절 첫 번째. 병실에선 뛰어놀거나 크게 떠들지 않아요. 병실에선 조용조용. 두 번째, 환자의 침대에 앉거나 물건을 함부로 만지지 않아요. 환자의 침대나 물건은 아픈 환자를 위한 것이니까요. <laughs>
네. 미안해, 킁킁아. 괜찮아. 아, 너희 내 깁스에 그림 그려줄래? 그림? 좋아! 난 예쁜 꽃과 나비를 그려야지.
<laughs> 난 야구공이랑 야구방망이. 킁킁이 다 나오면 같이 야구하고 놀자.
얘들아.
다 됐다. 우와, 정말 멋진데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예쁜 깁스네요.
<laughs> 고마워, 얘들아. 빨리 나아, 킁킁아.
뽀로로 병원놀이 동화 시즌2. 화끈화끈 손을 대었어요. 엄마, 코코아 타주세요.
그래. 아차! 그러고 보니 코코아 가루가 다 떨어졌잖아. 엄마 잠깐 슈퍼에 다녀올게. 위험하니까 뜨거운 거에 손대면 안 된다.
네. <laughs> 어? 우유라도 좀 먹을까? 아, 뜨거워. 어? 응급 상황 발생!
출동하자.
자, 뽀로로 구조대 출동! 뽀로로 구조대입니다.
대었군요.
주전자를 만지다가. 걱정 마요. 응급치료를 해줄게요. 우선 차가운 물로 상처를 충분히 식혀줄게요.
화상을 입었을 땐 열을 빨리 식혀야 아픔도 덜하고 상처가 넓게 퍼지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흉터가 남지 않게 연고도 발라줄게요. 밴드까지 붙이면 응급처치 끝! 감사합니다. <laughs> 상처가 깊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뜨거운 것을 만질 때는 꼭 조심해야 해요. 부엌엔 조심해야 할 물건들이 많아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뽀로로 구조대와 알아볼까요? 뜨거운 물이 담긴 주전자!
잘했어요. 따끈따끈 오븐. 맞았어요.
불조심! 가스레인지!
정답이에요. 김이 모락모락 밥솥. 잘했어요.
아, 뜨거워! 전자레인지!
딩동댕.
주전자, 오븐, 가스레인지, 전기밥솥, 전자레인지 등은 매우 뜨거워서 위험해요.
이런 물건들이 주변에 있다면 항상 조심하고 함부로 만지지 않아요.
나처럼 아 뜨거워 할 수 있으니 조심해요. <laughs> 뽀로로 병원놀이 동화 시즌2 차례차례 건강검진을 해요. 자, 이건 병원 수첩이에요. 우와! 검사를 받고 나면 수첩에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그럼 출발해볼까요?
출발! 우와, 기린이다!
나도 기린처럼 키 크고 싶어. <laughs> 이곳에선 친구들의 키와 몸무게를 재볼 거예요.
몸무게도 재요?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건강한지 알아보는 거니까 걱정 말아요. <laughs> 으쌰. 좋아요. 몸무게 쟀고 키를 재볼게요. 103cm네요. 야호! 저번보다 더 컸다!
조금만 더.
까치발 들면 안 돼요.
친구의 몸무게는 비밀. 네. 모두 잘했어요. 자, 스티커를 나눠줄게요.
우와!
우와. 자,
우와, 스티커 또 받고 싶어. 내가 먼저 받을 거야.
나도.
같이 가.
자, 이게 뭘까요? 숫자 5요. 이번엔 좀 어려운데 이건 뭘까요? 비행기? 오, 눈이 아주 좋네요. <laughs> 자, 또 모았다. 자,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손을 들어요.
네. 이쪽이요.
딩동댕.
이쪽, 여기, 여기.
아주 잘 들리네요. 자,
야호! 검사 완료.
자, 크게 숨을 쉬어봐요. 입도 크게 벌려볼까요? 잘했어요. <laughs> 아주 건강해요.
<laughs> 마지막 검사까지
완성! 우와, 스티커를 다 모았네요. 참 잘했어요. <laughs>
건강검진 너무 재미있었어요.
또 받으면 안 돼요? 뭐라고요? <laughs> 뽀로로 병원놀이 동화 시즌2. 화끈화끈 손을 대었어요. 엄마, 코코아 타주세요.
어? 그래.
<laughs>
아차! 그러고 보니 코코아 가루가 다 떨어졌잖아. 엄마 잠깐 슈퍼에 다녀올게. 위험하니까 뜨거운 거에 손대면 안 된다.
네. <laughs> 어? 우유라도 좀 먹을까? 아, 뜨거워. 아! 어? 응급 상황 발생!
출동하자.
자,
뽀로로 구조대 출동!
뽀로로 구조대 출동!
뽀로로 구조대입니다.
손을 대었군요.
주전자를 만지다가. 걱정 마요. 응급치료를 해줄게요. 우선 차가운 물로 상처를 충분히 식혀줄게요.
화상을 입었을 땐 열을 빨리 식혀야 아픔도 덜하고 상처가 넓게 퍼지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흉터가 남지 않게 연고도 발라줄게요. 밴드까지 붙이면 응급처치 끝! 감사합니다. <laughs> 상처가 깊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뜨거운 것을 만질 때는 꼭 조심해야 해요. 부엌엔 조심해야 할 물건들이 많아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뽀로로 구조대와 알아볼까요? 뜨거운 물이 담긴 주전자!
잘했어요. 따끈따끈 5분. 맞았어요.
불조심! 가스레인지!
정답이에요. 김이 모락모락 밥솥. 잘했어요.
아, 뜨거워! 전자레인지!
딩동댕.
주전자, 오븐, 가스레인지, 전기밥솥, 전자레인지 등은 매우 뜨거워서 위험해요.
이런 물건들이 주변에 있다면 항상 조심하고 함부로 만지지 않아요.
나처럼 아 뜨거워 할 수 있으니 조심해요. <laughs>